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보면 양변을 2로 나눴을 때 2분의 1보다 크거 나왔다. 절대값 사인의 x 빼기 a 그래프가 그리고 2분의 루트 3 이거보다 작게 나왔다. 보통 이런 문제에서는 x 빼기 a 그래프를 직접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t라고 치환해주죠. 치환해주면 치환했을 때 치환보다 중요한 게 범위이기 때문에 여기서 a를 양변에 빼주면 마이너스 a부터 t의 범위가 파이 빼기 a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잘 봐. 근데 이 문제 좀 제일 어려운 점이 뭐냐면 그래프를 일단 그려볼게. 사인의 절대값 x, 사인의 절대값 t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러면 축도 t에 대한 축이니까 x축이 아니고 이렇게 표현되겠지. 그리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길 거야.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니까 올라가는 그래프만 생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문제에서 y는 2분의 1을 긋고 2분의 루트 3을 그었어. 이렇게 그었다. 2분의 1을 그어주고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3을 그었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표현해 봤을 때 여기는 파이, 얘가 2파이, 여기 있는 게 0, 얘가 마이너스 파이. 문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표현할게. 얘는 6분의 파이, 그리고 얘는 3분의 파이, 얘는 3분의 2파이, 얘는 6분의 5파이, 얘는 2분의 파이. 마지막에 좀 더 하겠습니다. 얘는 6분의 7파이, 얘는 3분의 4파이, 얘는 3분의 5파이, 얘는 6분의 11파이 되겠지. 이것도 마이너스 6분의 파이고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얘는 마이너스 3분의 2파이, 얘는 마이너스 6분의 5파이 될 거야. 보자. 할게. 잘 들어. 이 문제에서 원하는 게 FA를 원하잖아. 근데 봐봐. FA라는 건, 나 예를 들게. F0이라는 건 A가 0일 때니까 여기 0을 대입하고 0을 대입한다고. 그러면 0부터 시작해서 파이까지 이 부분에서의 보라색 영역 안에 있는 x 중에 제일 작은 것과 제일 큰 걸 더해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6분의 파이고 6분의 5파이기 때문에 두 개가 이거라는 건 t1이 6분의 파이 제일 작은 거, t2가 6분의 5파이 이래야 된단 말이야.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건 보라색 영역. 이 영역 안에 들어있는 것들 중에서 제일 작은 x는 이거고 제일 큰 x는 이거기 때문이지. 그러면 실제로 원하는 건 t1, t2가 아니고 x이기 때문에 t라는 건 x 빼기 a였으니까 x 빼기 지금 0이지. 0은 6분의 파이 그리고 x 빼기 0은 6분의 5파이 될 거니까 x는 6분의 파이와 6분의 5파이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파이 되겠지. 그래서 f0이라는 건 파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래서 실제로 이걸 통해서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잘 봐. 이 그래프는 축이 x축이라는 걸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건 t축이고 얘는 x축 그래프야. 그래서 f0은 파이에 찍힌다라는 걸 알 수 있어. 파이. 잘 봐. 근데 내가 웃긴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이 그래프가 그 x축이 아니라 사실은 x축이 아니고 a축이지. A축. A축이야, A축. 왜냐면 FA를 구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봐봐. 그러면 이건데 잘 들어. 내가 만약에 그 그래프를 그릴 때 만약에 f의 2분의 파이, f의 2분의 파이 그래프를 지금 그리고 싶어. 그러면 a가 2분의 파이일 때일 거 아니야. 근데 a가 2분의 파이면 여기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를 살펴봐야 돼. 무슨 말이냐? 여기서는 a가 2분의 파이 양수지만 실제 저 그래프에 적용하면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부분부터 이까지 구간에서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점점 반대편으로 간다고, 이 그래프하고. 그래서 어려운 거거든. 한번 해볼게. 똑같이. 그럼 마찬가지로 f의 2분의 파이를 구해보자. 구해보시면 여기 있는 보라색 영역 중에서 제일 작은 건 이 값이고 제일 큰 건 이 값이니까 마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겠지. 그러면 t1이라는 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제일 작은 값, t2라는 건 3분의 파이 될 것이고 대입해주면 지금 a가 2분의 파이일 때 하고 있으니까 x 빼기 a가 t였으니까 x 빼기 2분의 파이 이게 마 3분의 파이 되는 것이고 x 빼기 2분의 파이 이게 3분의 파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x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되는 거고 x가 2분의 파이 플러스의 3분의 파이 될 거다. 결과적으로 두 개를 다 더해주시면 파이 되겠지. 그래서 파이가 되는 거니까 f 2분의 파이도 파이에 찍힌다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다 그려야 돼. 여기도 파이에 찍힌다. 좀만 더 해볼게. 제발. 그럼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하는 거 여러 번 할 거야. 봐. 그럼 여기서 f의 3분의 파이. 내가 이렇게 할게. 주요 점들. 6분의 파이도 좀 중요한 점이고, 아, 너무 좁다. 이거 좀 크게 하자. 이렇게 해서 진짜 알아듣지도 못하겠다. 좀 크게 할게. 봐. 2분의 파이. 이게 2분의 파이라 하자. 이게 다시 해. 이게 6분의 파이 되는 거고 3분의 파이 되는 거고 이게 파이 되는 거고 이거를 뭐랄까 또 해볼게. 봐. 그러면 6분의 파이 봐봐. 6분의 파이. 그러면 f의 6분의 파이란 건 6분의 파이 라는 건 a가 6분의 파이일 때야. 그러면 a 6분의 파이를 대입해. 6분의 파이를 대입해. 그러면 구간이 잘 봐. 여기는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까지거든. 그러면 이거에서 이까지 중에서 제일 작은 보라색은 얘고 제일 큰 보라색은 얘 될 거니까 끝났어. T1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리고 T2가 6분의 5파이 이래 될 거라고. 똑같이 할게. 그러면 T1이라는 게 X 뭐였어? X 빼기 A였지. 그럼 X 빼기 A가 T1이니까 넘겨줘 바로. X라는 게 A 마이너스 6분의 파이 되는 거고 얘는 뭐 마찬가지로 X라는 게 A 플러스 6분의 5파이지. 그래. 찾았대. 잘 봐. 다시 할게. 그러면 다시 한번 봤을 때 마이너스 6분의 파이와 6분의 5파이니까 이게 A가 지금 근데 A가 지금 6분의 파이일 때 하고 있으니까 대입하면 0 되는 거고 얘는 파이 되겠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또 파이 되니까 파이 된단 말이야. 이것도 파이 지킨다. 일단 여기까지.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대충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 그래프 그리는 법을 좀 설명하고 진행을 했으니까 이까지 일단 따라와 보시고 좀 문제를 풀어와봐. 시작해.